필아트 친구들 안녕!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돌고래 가족 스탠드를 만들어 볼까요? 시작! 종이판을 살짝 들고 손으로 꾹꾹 눌러주세요. 구겨지지 않게 조심조심. 큰 스탠드는 엄마 아빠 돌고래, 작은 스탠드는 아기 돌고래에 사용할 거예요. 짠! 돌고래 가족 준비되었나요? 먼저 엄마 아빠 돌고래 위에 간단한 스케치를 해볼게요. 연필로 돌고래의 배 부분과 눈을 그려주세요. 우리는 알록달록 돌고래를 표현해 볼 건데요. 돌고래를 칠하기 전 친구들, 수채화에도 건식 기법과 습식 기법이 있는 거 알고 있나요? 건식 기법은 종이 위에 물기가 마른 후 차곡차곡 물감을 겹치는 기법이고, 습식 기법은 종이 위에 물기가 마르기 전 채색을 해서 번지게 하는 기법이에요. 우리는 오늘 습식 기법을 이용해서 감성 수채화를 해볼게요. 먼저 제일 밝은 색인 노란색부터 칠해볼게요. 처음에는 진하게 색을 칠해주고 붓을 깨끗하게 씻어서 살짝살짝 번지게 칠해주세요. 색이 자연스럽게 변해야 하니까 비슷한 계열의 색감으로 넘어가는 게 중요해요. 보라색에서 분홍색, 파랑색에서 연두색, 연두색에서 노랑색, 진해졌다가 연해졌다가 그라데이션. 물감 표현이 다 되었으면 스탠드도 칠해볼게요. 선생님은 파랑색과 보라색을 사용했지만 친구들은 좋아하는 색으로 칠해도 괜찮아요. 엄마 아빠 돌고래가 마르는 동안에 아기 돌고래도 꾸며볼까요? 먼저 아기 돌고래에도 똑같이 연필로 배와 눈을 그려주세요. 아기 돌고래에는 파랑색과 보라색으로만 표현해볼 건데요. 파랑색과 보라색이 자연스럽게 섞이도록 그라데이션. 스탠드도 잊지 말고 칠해주기. 아기 돌고래를 칠하는 동안 엄마 아빠 돌고래가 다 말랐어요. 그럼 색연필로 조금 더 완성도를 높여볼까요? 눈동자도 검은색으로 칠해주고 몸을 색칠할 때에는 밑에 색에 맞춰서 겉에는 진하게, 안쪽으로 갈수록 연하게 다시 그라데이션. 돌고래 배 부분이 조금 허전해요. 남색 색연필과 물감으로 살짝 묘사를 해줄게요. 이제 친구들이 제일 재밌어할 물감 뿌리기 시간! 둥근 붓에 녹여놓은 물감을 잔뜩 묻혀와서 원하는 색을 마구마구 튀겨주세요. 여기서 주의할 점! 물감을 튀길 때 옷과 주변에도 튀길 수 있으니 바닥에는 큰 종이를 먼저 깔고 옷은 앞치마나 편한 옷으로 입어주세요. 튀기는 걸 원하지 않는 친구들은 붓으로 콕콕 찍어줘도 돼요. 아기 돌고래는 작으니까 하얀색으로만 톡톡.
거의 완성됐어요. 마지막으로 검정색 색연필로 엄마, 아빠 돌고래 꼬리에 무늬도 넣어주고 그라데이션도 조금씩 더 넣어줄게요. 짜잔! 돌고래 가족이 다 꾸며졌어요. 이제 세울 수 있는 스탠드를 끼워볼게요. 종이가 두껍고 튼튼하기 때문에 세네 번 정도 스탠드를 구부려주세요. 세게 구부리면 망가질 수 있으니까 힘 조절을 잘 해줘야겠죠? 돌고래 배 부분에 스탠드를 끼워 고정해주면 돌고래 가족 스탠드 완성!